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오늘 이번에 생방송 진행하면서 하는 컨텐츠인데 지티에이 패션데이입니다. 네, 뭐 이렇게 엄청난 패션을 자랑하는 그런 분들을 뽑는 건 아니고, 네, 그냥 어, 우리 시청자분들이 어떻게 얼마만큼 패션, 패션 센스가 있나 그 정도를 보려고 하는 컨텐츠고요. 네, 지티에이 파이브로도 어, 이 정도로 패션을 꾸밀 수 있다라는 취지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합니다. 주제는 신학기 패션이에요. 새로운 이제 학기 패션이고, 이제 평가는 이제 현실적인 패션, 막 지티에이라고 해서 여러분 막 뒤에 아레나 차량 나오고 이러면 안 돼요. <laughs> 그리고 물론 이제 사진 찍을 때 배경도 봐요. 배경을 어떻게 연출했는지도 보기 때문에 어, 이런 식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옷에 피 묻어 있으면 안 되냐고요? 어, 현실적으로 학교 가는데 옷에 피 묻어 있으면 잡혀가지 않을까요? <laughs> 일단 쿠스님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. <laughs> 자, 일단 쿠스님이 사진 올려주셨는데, 그러니까 교수 느낌 나잖아요. 제가 볼 때 가장 큰 문제가 이 헤어입니다. 헤어. <laughs> 아니, 여기 잘 보면은 약간 M자가 좀 시작되고 있는데 학생치고 너무 많이 진행된 거 아닙니까 이거? 아, 아 탈모 아닙니다. 예, 예, 이게 탈모. 아니, 앞머리를 좀 내릴 수도 있지, 이렇게 M자로. 예. 일단 장소가 굉장히 좋네요. 약간 좀 해외 대학교 같은 느낌? 이 뒤에 금발 미녀가 많다는 점에서 플러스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. <laughs> 예. 아, 아주 배경 좋아요. 예, 아, 이런 금발 미녀들과 함께. <laughs> 네, 장소를 선택한 점 아주 훌륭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네. <laughs> 자, 다음은 태아님입니다. 태아님은 어, 일단은 흰색 후드티에 이렇게, 그 다음에 흰색 스니커즈로 깔맞춤 하셨는데 바지가 터질 것 같아요. 이거 뭔 바지야 이거? <laughs> 이거, 이거 바지 왜 이래 이거? 바지 터지려고 하는데 선생님, 이거 스키니진은 너무 꽉 끼는 거 아닙니까? 여기 바지에서 광택이 나는데요? <laughs> 바지가 좀 터지려고 하는데 이거 밑에 뭐지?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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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십, 구십사 년도 스타일을, 아. <laughs> 아, 깜짝이야. 뭐야. 아, 이 위에는 이렇게 해놓고 밑에는 왜 이래? <laughs> 아, 복학생 아니, 아니, 복학생이라니. 요즘 누가 복학생 이러고 다녀. <laughs> 이때가 어떻게 보면 정말 패션의 암흑기잖아요. 네, 그걸 정말 잘 표현하신 것 같아요. 근데 오히려 바지는 이때가 좀 더 나은데? <clears throat> 물론 이 상, 상의는 정말 봐줄 수가 없는데 이 시대를 표현한 거라면 정말 잘 입은 것 같아요. 다음은 루아스님이에요. 루아스님인데 어, <laughs> 여기 설명이 있네요. 적, 적당한 셔츠 위에 아직 추우니 코트 걸치고, 예, 약간 네이비색 코트를 걸쳤죠. 그 다음에 바지에다가 적절한 스니커즈, 약간 적절룩에다가 <laughs> 약간 코트 하나 걸친 것 같은데, 이게 약간 그 사진이 그거 있잖아요. 여러분 아시죠? 그 이, 유튜브 같은 데 보면 어, 사진 잘 찍는 방법 이런 거 보시면 막 밑에서 찍으라고 하잖아요. 다리 길어 보이게. 근데 약간 <laughs> 적당히 밑에서 찍어야 되는데 이거는 너무 밑에서 찍은 것 같은 느낌이. 네. <laughs> 아버지가 어디서 사진 잘 찍는 법 보고 찍어주시자. <laughs> 그러니까 아, 너무 밑에서 찍었어요.
<laughs> 잠깐, 예, 좀만 더 위에서 찍었으면 약간 웅장하잖아 벌써. <laughs> 약간 뭔가 그냥 적당히 이렇게 찍었는데 너무 웅장하게 찍기가 없잖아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 마스크예요? 이거? 이제 봤네? 아, 아, 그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를 표현하고 싶은데 저거밖에 없던 거예요? <laughs> 아, 그리고 이거 검은색이라고 생각하고 보겠습니다. 아, 방역 수칙까지 지키시는 그런 모습. 자, 다음은 스키님. 어, 스키님 지하철에서 비교를 하려는 모습인 것 같아요. 네, 아주 좋습니다. 이게 흰, 흰 색깔로 포인트를 주고, 그렇다고 포인트가 안 들어간 것도 아니거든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거 노린 건가? 이거 검은색 레이어드를 좀 노린 것 같은데 지티에이에서 이게 구현이 돼요? 근데? 아, 그냥 후드 디자인이 이렇게 돼 있는 거죠? 그쵸? 아, 이거 디자이너도 노리신 거면, 네, 야, 좋습니다. 모자까지 흰색으로 맞추면서 밑에 체크까지 신발 신어주면서 포인트를 준 모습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 이거 여-, 제가 생각할 때 만점이에요. 네, 굉장히. 자, 운동장 <laughs> 허가를 받았습니다. <laughs> 누구한테 허락받았어? <laughs> 아, 이런 컨셉 괜찮네. <laughs> 운동장 사용 허가를 받았대. 아, 누구한테 허락받은지 모르겠지만, 예, 아, 허락도 받고 아주 훌륭합니다. <laughs> 일단 운동장 사용 허가 받은 것에 높은 점수 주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, 이거 이말 뻔하게 터지네 이거. 아, 좋습니다. 다음. 아니, 이건 <laughs> 그만해, 그만해. 이게 뭐야, 그만해. 아, 뭐야, 이거 어떻게 찍었어? 아니, 이거 주제를 잘못 찾아왔잖아. <laughs> 아니, 이거 뭐야, 이거 어디서 구했어 이 차? 뭐야? 누군가는, 예, 학교를 입학할 동안 누군가는 입대를 하는 그런 슬픔을, 예, 우리나라 모든 군인들, 예, 응-, 응원합니다. 예, 저도 그렇게 입대했기 때문에. 아, 이거 진짜 똑같이 생겼네 이거. 뭐야, 진짜 두 돈 버는 거였어. <laughs> 야, 이 쓰레기야. 전 이미 군필입니다. <laughs> 아이, 그래, 어쩐지 너무 잘 알고 있더라. 아, 예, 본인도 이랬다. 나도 <laughs> 예, 남들 입대, 남들 입학할 때 나는 입대를 했다. 예, 그런 슬픔을 담아낸 모습이지만 본인은 전역을 했다고 합니다. 자, 다음은 새학기. 봐봐, 벌써 스토리가 있어. 새학기에 첫 남친이랑 헤어진 여자. 화장이 <laughs> 울어서 번지. <laughs> 아니, 뭐 벌써 이별을 해. <laughs> 새학기 때 첫 남친이랑 헤어진 여자. 화장 봐. <laughs> 아니, 이거 어떻게 표현? 야, 이거는 패션보다는 이 표현에서 만점이다. 와. <laughs> 여기 입술 번진 거 보여? 야, 진짜 대박이다. <laughs> 새학기 때 이미 헤어졌어. 예, 스토리텔링 벌써 확실하죠? 예, 이미 헤어지고 벌써 울고 지금 술 나발째 들이켰습니다 지금. 이게 점점 주제에서 벗어나온 것 같은데 이게 <laughs> 대회가? 점점, 점점 뭔가 패션 대회보다는 약간 스토리텔링에 담긴 대회인 것 같은데 나쁘지 않아요? <laughs> 네, 더 재밌네, 스토리가 담기니까. 네, 아, 좋습니다. <laughs> 깨끗한 방에 이게 헤드셋이에요? 대학교 그 약간 아싸로 표현한 거면 진짜 만점입니다 이거. <laughs> 이거 진짜 체크 남방이랑 이 바지 후줄근한 게 너무 포인트다 이거. <laughs> 아니, 어떻게 이렇게 흰티를 난닝구처럼 소화하는 이 아름다움. 네. 근데 이분은 노리신 것 같아요. 헤드셋도 끼고 비니까지 씌운 거 보니까, 네, 헤드셋 비니 정말 환상적인 조합이거든요. 네, 어떻게 저렇게 표현하는지 모르겠는데 바지도 아, 아까 어떤 분이 말했는데 엄마한테 빌려온 것 같아요. 아니, 엄마가 사준 것 같아요. 이거 약간 엄마한테 빌렸대. <laughs> 엄마한테 빌렸어? 네, 약간 엄마가 사준 바지 느낌. 네, 딱 그 느낌 나면서 개인적 어, 코디는 완성이 있지만, 네, 개인적으로 추천하지 않은 코디입니다. <laughs> 일단 이렇게 해서 지티에이로 옷을 표현할 수 있는 거를 많이 봤는데 어, 생각보다 진짜 어, 많이 표현이 잘 된 것 같아요. 진짜로 이거 굉장히 훌륭합니다. 현실에서 있을 법한 진짜 그런 룩이고 되게 연출도 잘하셨어요. 자, 다음에도 이 컨텐츠 괜찮으면은 어, 이, 이, 이어서 가고, 혹시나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주제, 예, 시-, 이거 시청하시는 분들 주제 있으면 댓글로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 안녕!